행복한 교회, 행복을 나누는 교회, 한사랑교회, 따뜻한 우리 마음.
이 시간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하나님이 당신을 찾으십니다. 한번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하실 때에 하나님이 당신을 찾아내셨습니다. 한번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라고 하지요. 누구나 발견할 수 있지만 아무나 발견할 수 없는 그 천국을 우리가 먼저 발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장 아름다운 보배로서의 우리를 먼저 발견하여 주셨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보배로 찾아내어 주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함으로 날마다 가장 아름답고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왜 많고 많은 나라와 민족 가운데 이스라엘을 선택하셨을까요? 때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대답할 수 없는, 논리로 이성으로 다 설명할 수 없는 순환 논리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의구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선택하셨는가? 왜 다른 나라와 왜 다른 민족은 아닌가? 이것이 왜 순환 논리인가 하면, 만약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아니라 이집트를 선택하셨다면 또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물었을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다른 나라와 민족이 아닌 이집트를 선택하셨을까? 하고 말입니다. 아마 어떤 나라와 어떤 민족을 선택하셨어도 누군가는 질투하듯 그렇게 질문할 것입니다. 왜 다른 나라와 다른 민족이 아니라 그 나라와 그 민족을 선택하셨는가? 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질문을 하게 되는 나 자신과 우리의 내면을 돌아보게 되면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을 선택하셨는가, 왜 다른 민족은 아닌가 하는 질문 속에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한 가지 사실이 전제되어 있다는 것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이러한 표현들과 내용들을 종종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백성이라는 표현과 내용들 말입니다. 마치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는 그 누구도 침해할 수 없는 배타적인 관계가 맺어져 있어서 하나님은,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시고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유일한 나라와 백성이라는 굉장히 배타적인 인식이 우리의 내면에 전제되어 있음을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이러한 전제는 모든 성경을 읽는 우리의 눈에 굉장히 지대한 영향을 주는 하나의 관점이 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선입견을 가지고 성경을 보게 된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시고 이스라엘만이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는 배타적인 관계로 성경을 읽어보면 정말로 그렇게 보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가나안의 모든 민족들을 내쫓아내시고 이스라엘만을 사랑하시고 이스라엘을 편애하셔서 그들에게 그 땅을 선물로 주셨다. 왜? 이스라엘만이 하나님의 민족이며 나라이며 백성이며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다른 민족들은 안중에도 없고 이스라엘에게만 그 땅을 주셨다는 전제가 성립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관점을 중심으로 기록된 이 성경은 하나님이 이스라엘만을 사랑하시는 것처럼 참 많은 부분이 묘사를 하고 있지만 놀랍게도 이 성경은 그렇지 않다는 힌트를 우리에게 무척 많이 제공하고 있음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만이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라는 전제를 놓고 보면 하나님의 공평함이, 하나님의 공의로움이 이 성경에 굉장히 많이 기록되어 있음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오늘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 19장의 말씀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출애굽기 19장의 말씀에는 이스라엘의 역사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변화를 가져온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사건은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탈출하여 결국 시내산에 들어가게 된 장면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탈출하여 얼마 만에 시내 광야, 시내산에 이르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우리 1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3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아멘. 시내 광야에 이르렀고 시내산, 아직까지 어디인지 명확히 알 수 없습니다.
후보군이 몇 군데가 있어요. 한 세 곳 정도 있는데요. 그러나 그 어느 곳도 명확하게 그곳이 성경에 기록된 시내산이라고 확언할 수는 없는, 그러나 이름으로는 우리에게 가장 잘 알려진 그 시내산이 있는 이 시내 광야에 이르렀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이 사건이 왜 그렇게 중요합니까? 이후에 모세를 중심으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시내산 언약이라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언약이 체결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으로, 언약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될 것인가 하는 여부가 지금 결정될 수 있는 가장 중요하고도 역사적인 중요성을 띤 변곡점을 오늘 이 말씀이 기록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이제 모세를 앞세워 하나님께서 하실 굉장히 중요한 선언을 하게 하시지요. 그 선언은 먼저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는가 하는 것을 상기하게 하는 내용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우리 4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절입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아멘. 이스라엘 사람이라면 지금 함께 시내 광야에 이르러 시내산 앞에 서게 된 모든 사람들이라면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억하게 하시죠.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떤 일을 행하였는가? 수많은 이적과 표적을 행하시고 이집트의 장자들을 모두 죽이시며 홍해를 건너게 하시며 이후 3개월 동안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할 때 어떻게 그들을 먹이셨는가 하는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표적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먼저 기억하게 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억하는 너희가 이제 이후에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모세를 통해 선포하게 하시지요. 우리 5절과 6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과 6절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라는 놀라운 약속을 하나님이 지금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기 전 굉장히 중요한 서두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계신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배타적인 관계가 시작되지요. 맞나요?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힌트를 주십니다. 이 힌트는 중요하면서도 정말 무서운 힌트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포하십니다. 너희가 내 소유가 될 것이다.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다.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그 선포에는 놀랍게도 조건이 붙습니다. 어떤 조건입니까? 내 말을 잘 듣고 또요, 내 언약을 지킨다면 이라는 조건이 붙습니다. 이것을 반대로 뒤집어 볼까요? 만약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안 듣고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않아도 그들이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아니란 말입니까? 아니라는 것이죠. 그들이 하나님의 소유가 되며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는 것은 분명한 조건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한다. 하나님의 언약을 지켜야 한다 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혹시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독립을 하게 되면 말입니다. 부동산 계약이라는 것을 반드시 한 번씩은 체결하게 되어 있죠. 여러분, 이 부동산 계약을 어떻게 맺습니까? 계약의 당사자가 집을 파는 사람과 사는 사람이 함께 한 테이블에 앉습니다. 그리고 계약서를 작성하고요, 서로 열람하고 이 계약의 내용 조건입니다. 이 조건에 동의를 하면 이제 우리 이 조건을 지키기로 약속합시다. 새끼손가락 걸고 도장 찍고 스캔하고 집에 가면 아무 법적 효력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법적인 효력이 발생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지금 부동산업을 하시는 집사님이 저를 뚫어져라 쳐다보고 계시는데요. 어떻게 하죠? 누구도 부인할 수 없도록 도장을 꽝 찍어버립니다. 그런데 만약 이 계약서에 작성되어 있는 계약의 조건들 중 하나라도 당사자 중 한 사람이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계약이 파기가 되어 무효가 될 뿐만 아니라 계약금의 2배를 물어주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는 계약은 없던 것이 되는 것이죠. 계약이 없던 것이 되니까 그 집을 사려고 하는 사람이 그 집을 소유할 수 있습니까? 아니요. 그 집을 팔려고 했던 사람도 팔지 못하고 여전히 갖게 되는 거죠. 현상 그대로 머무른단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시고 제사장 나라로 삼으시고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신다 하시는데, 놀랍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하고 그 언약을 지킬 때에 그 조건이 성립이 될 때 그들이 그렇게 될 수 있다 하는 것은 놀랍게도 그것이 지켜지지 않을 때 그들이 마치 권리인 양 하나님의 소유라 주장할 수 없으며 제사장 나라가 되었다 주장할 수 없고 거룩하다 주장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더 무서운 힌트가 뭔지 아세요? 우리 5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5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아멘. 여러분, 5절이 지금 어떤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까? 놀랍게도 이스라엘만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세계가, 그러니까 모든 민족과 모든 나라가 다 누구에게 속해 있다고요? 하나님께 속해 있다. 결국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권위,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영역은 이스라엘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나라, 모든 민족, 하나님의 창조 영역 안에 있는 모든 세계가 이스라엘과 마찬가지로 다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은 굉장히 공정하게 행동하십니다. 굉장히 공정하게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레위기 18장을 한번 펴보실래요? 레위기 18장. 레위기에는 하나님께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가, 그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 어떻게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가 하는 내용들이 가득 기록되어 있는데 이러한 내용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레위기 18장 24절부터 30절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에서 몰아내게 되는 민족들이 왜 몰아냄을 당하는가 하는 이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24절, 레위기 18장 24절과 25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4절과 25절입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벌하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원주민들을 몰아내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이 선하기 때문인가요? 이스라엘이 아름답기 때문인가요? 이스라엘의 어떠함 때문인가요? 아니에요. 절대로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 원주민들을 몰아내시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그 원주민 스스로의 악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만 사랑하신다거나 편애하신다거나 그들만을 더 위하셔서가 아니라 원주민들 스스로가 행한 악 때문에, 그리고 그 악이 땅을 더럽혔으므로 굳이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 하더라도 그 땅이 그들을 토하여 낸다라고 말씀하시지요. 이스라엘을 사랑해서가 아니에요. 이스라엘이 잘해서가 아니에요. 이스라엘이 사랑스러워서가 아니에요. 그들의 악 때문에 그들이 몰아냄을 당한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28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28절입니다. 너희도 더럽히면 그 땅이 너희가 있기 전 주민을 토함같이 너희를 토할까 하노라. 아멘. 여러분 보이세요? 스스로의 악 때문에 땅이 토해낸 민족처럼 이스라엘도 악을 행한다면 어떤 일을 당하게 된다고 하고 있죠? 그 민족들처럼 너희도 토해냄을 당할 것이다. 애석하게도 역사 속에 이스라엘이 이 일을 당했나요? 안 당했나요? 당했습니다. 기원전 722년 아시리아로 인하여 이스라엘이 토해냄을 당했고요. 기원전 586년 바빌론으로 인하여 유다가 토해냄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질문 드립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신가요? 네. 이스라엘만이 하나님의 백성인가요? 아닙니다. 온 세계가 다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점에서 모두가 공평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누군가를 찾고 계시는 것이죠. 누구입니까? 오늘 출애굽기 19장에 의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백성, 하나님의 언약을 지킴으로 스스로 하나님의 소유가 될 수 있고 제사장 나라가 될 수 있으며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는 누군가를 하나님께서 찾고 계신다는 것이죠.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이 그러한 기회를 누렸음에도 그들은 그 기회를 잃어버렸습니다. 토해냄을 당했지요. 그리고 인류의 역사 속에 얼마나 많은 나라들이 존재했습니까? 서기 313년 콘스탄티누스가 기독교를 공인한 이후에 로마가 하나님의 소유요, 제사장 나라요, 거룩한 백성으로 자신을 증명해낼 수 있는 기회를 잡았음에도 애석하게 로마는 멸망했습니다. 중세 봉건 시대에 수많은 유럽의 국가들이 기독교 국가임을 자처하며 십자가를 앞세워 수많은 민족들을 학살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며 그 스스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며 제사장 나라이며 거룩한 백성임을 입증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음에도 지금 유럽 국가들의 기독교 상황이 어떻습니까?
우리 한국교회는 한탄하죠. 유럽교회처럼 되면 안 된다 하는 지경에 이르러 버렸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그 역사에 수많은 나라들이 피고 지는 중에 우리는 아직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사건과 사고가 많지만, 논란도 많고 아픔도 많지만 여전히 대한민국 사회 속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800만 명 이상이 되는 나라, 흔치 않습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교회들 중에 가장 많은 메가처치를 보유한 나라, 흔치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반드시 입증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시내산 언약이 체결됨으로 자신들이 입증하지 않고도 증명하지 않고도 하나님의 백성이라 자부했지만 그들은 허물어졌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기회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가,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는가를 통하여 이스라엘은 실패했던 하나님의 소유로서의 우리의 가치, 제사장 나라로서의 우리의 가치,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우리의 가치를 증명해낼 기회가 아직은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기록된 이스라엘을 보며 왜 하나님께서 다른 나라와 민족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선택하셨는가 하는 질문을 던지기 이전 먼저 나에게 질문을 던지십시오. 왜 하나님은 다른 사람이 아닌 나를 선택하셨는가? 왜 하나님은 다른 사람이 아닌 우리를 선택하셨는가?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만 사랑하셔서, 우리를 편애하셔서, 우리만을 위해서, 우리만의 하나님으로 군림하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에게 증명할 기회를 주시는 것이죠. 세계를 소유하신 하나님, 지금도 팽창하고 있는 우주를 소유하신 하나님 앞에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백성으로, 누가 하나님의 언약을 지킬 백성으로 그 가치를 증명해 낼 것인가 하는 기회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기회를 잃어버리잖아요? 또 다른 나라와 민족이 그 기회를 잡게 될 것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하실래요?
지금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 앉아있는 여러분들의 존재의 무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언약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소유, 제사장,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그 무게감을 증명해내고 계신다 생각하시는지요? 여러분들의 말과 행동이 세상 사람들 앞에 온 세계를 소유한 하나님의 주권을 나타낼 만큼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것임을 여러분들은 나타내고 계시는지요? 이제 우리가 다시 그 일을 시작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증명하는 삶, 우리의 존재의 가치를 증명하는 삶을 나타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스라엘은 실패했습니다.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킨다면 내 소유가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놀라운 초대를 그들은 거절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겐 기회가 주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작은 것부터 시작합시다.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의 눈빛과 표정부터 바꾸어 나아가요. 여러분, 저를 보세요. 이제 설교가 시작되었으니 잠시 자고 일어나자는 그 허리뭉텅한 눈빛으로 이렇게 있지 마시고요. 똑바로 뜨세요. 이렇게 똑바로 뜨시고요. 들으세요. 분별하세요. 그리고 하기 싫은 거 억지로 하고 있는 표정으로 이 자리에 앉아 계시지 마시고 얼굴을 따라하세요. 손을 대세요. 여기 펴십시오. 주일 아침에 로션 바를 때 눈매를 올리며 로션을 바르고요. 목살 처지지 않게 위로 올리며 바르고요. 인상 펴기 위해서 로션 바르고 선크림 바르고 파운데이션 바르십시오. 예배당에 나와 찬양할 때에, 박수치며 찬양할 때 하기 싫은 것도 억지로 점점 빼면서 이렇게 치지 말고요. 제대로 한번 쳐보세요. 시작! 해보시라고. 작은 것부터 바꿔 나아가시고요. 세상에 나아가서 우리의 작은 말과 행동이 저 사람은 어떻게 저럴 수 있나 하는 것으로 바꿔 나아갑시다. 아니, 세상에 나가기 전에 오늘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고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식사하고 함께 봉사할 거잖아요. 나와 함께 신앙생활 해 나아가는 그들에게 가장 아름다운 웃음으로 가장 친절한 말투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눠보시라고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것이라면, 그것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켜나가는 것이라면 바로 그 사소한 것으로 우리의 무게가 증명될 것이며 우리의 가치가 증명될 것이에요. 어떠한 가치요?
하나님의 소유로, 제사장으로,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우리의 가치가 증명될 것이에요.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때로 우리에게 시험이 찾아올 것입니다. 때로 우리에게 아픔이 찾아올 것이에요. 여러분, 아파만 하지 마세요. 시험에만 들지 마세요. 흔들리기만 하지 마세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십시오. 시험이 찾아올 때 오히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나갈 기회가 찾아왔다. 아픔이 찾아올 때 내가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 오히려 더 굳건하게 세워질 기회가 찾아왔다고 자신 있게 고백하십시오. 그럴 때 이스라엘은 잃어버렸던 그 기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소유로, 제사장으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기회를 상실해버렸지만 우리는 그 기회를 굳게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비로소 성경이 우리에게 실현될 수 있는, 성취될 수 있는 놀라운 시대를 우리가 열어갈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존재들, 하나님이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존재들, 기쁨을 이기지 못하셔서 하나님께서 친히 찬양받으셔야 할 뿐임에도 친히 우리를 향해 노래 불러주시는 존재들, 그 존재들이 누가 돼야 된다고요? 내가 돼야 되고요, 우리가 되어야 된다. 하나님이 왜 나를 선택하셨는가? 하나님이 왜 우리를 선택하셨는가? 그것을 증명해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바로 그러한 존재가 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그러한 삶을 힘있게 살아가시고 하나님 앞에서, 세상 앞에서 우리의 존재 가치를 증명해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행복한 교회, 행복을 나누는 교회, 한사랑교회, 따뜻한 우리 마음.